너무 무서워요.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홍보대사 이혜은입니다. 지금은 CP 교육 주간을 맞아 여러 가지 교육들을 듣고 현재 기숙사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부터 금요일, 토요일 GVCS 학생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곳은 제가 진짜 살고 있는 방인데요. 저희 학교에서는 4명씩 한 방을 이루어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제 룸메들이 학교 갔다 와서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볼까요? 먼저 린인데요. 린이는 지금 아몬드를 먹으면서 평소엔 읽지도 않던 책을 읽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남학생들은 학교가 끝나고 운동장에 나와서 축구를 하곤 합니다. 저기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남학생들이 보이는데요. 여기는 식당으로 가는 길인데요. 저희 여자 기숙사에서는 바로 계단으로 내려가면 식당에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밥을 다 먹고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현재 시각은 6시 30분입니다. 저녁 인원 점검을 위하여 복도
3호 다 있어요. 4호 다 있어요. 다 있어요. 11호 12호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지금은 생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교실에 가서 크롬북을 쓰면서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데 오늘은 CP 주간이라서 공부할 게 많이 없어서 생활관에서 그냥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게 필랑이라고 여름방학 신앙생활 점검 노트인데 제가 아직 방학을 마무리하는 파트를 작성을 못해가지고 이걸 작성할 거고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 예배 때 노트를 작성하고 기도 제목이랑 또 이제 말씀 읽고 또 말씀 암송도 하고 사인도 받는 그런 노트예요.
한번 적어볼게요.
지금은 금산을 가는 중입니다. 금산을 가기 위해서 반바지에서 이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러면
금산이 뭐냐?
우선은 저희가 하나님 앞에 찬양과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인데요.
10학년 이혜은이요.
2024년 8월 16일 금요 찬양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 앞에 설자겨 웃고
이제는 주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점호를 하러 나왔습니다. 조용히 해야 돼요.
오늘 밤도 단장 주시고 주말도 주님 안에서 즐겁게 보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이제 모든 일정이 다 끝났고요. 잘 준비만 하고 잠을 자면 됩니다.
이거 늘 거 아니지?
늘 건데?
아! 봐봐, 나 교정했는데 너 진짜야.
안녕. 안녕. 지금 잠에서 깼고요. 점심.
나는 가자고 나는.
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카페고 여기는 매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맘때.
날씨 너무 좋다.
카페에 왔습니다. 이거는 버터크림 라떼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곧 2시 반인데요. 그래서 이제 점호를 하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세상 끝이고 십자가 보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예주가 임대부트 코러스 할 때 스리고.
함께하실 그 주님을 찬양하오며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밥 먹고 매점에 가고 있습니다.
왜 매점 닫았지 않아?
자판기에 왔습니다. 나오는 거 찍을라 했는데. <laughs> 탑돌 중이에요. 친구들이랑 같이 탑돌 중인데 친구들 자꾸 카메라만 키면은 피해가지고.
여기까지.
다 했어요. 네, 지금까지 GVCS 학생들은 주말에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홍보대사 이혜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